자, 들어왔네요.
아, 결국 삼진으로.
적으로 전환을 할 텐데
그리고 우동균 이제 3구 변화구 3구 삼진 우동균 원아웃입니다.
뭐 꼼짝 못하고 지금 들어가는데요. 거든요.
변화구 유격수 잡아서 2루 투아웃 1루 1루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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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다시 아웃되는 진갑용.
이 정도로 차이가 날까 할 정도로.
네. 3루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아웃되는 강봉규 선수입니다.
제가 이게 연패 있다 보니까요. 항상 제가 어려울 때 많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오늘도 좀 맡은 바 임무를 좀 열심히 해서 뭐 승패는 뭐 별로 상관 안 하고 있어요. 초반에 이게 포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좀 그랬는데 딱 전광판 보니까 안타 한 개도 안 맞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살짝 욕심이 있었는데 워낙 바란스가 오늘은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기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그래 생각은 안 했습니다. 네, 이번 주는 좀 그래도 생각외로 많이 안 좋았는데 오늘 계기로 좀 오늘 중요한 게임 이겼으니까 앞으로도 좋은 경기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